불공정한 탄소 예산으로 인해 청년과 아이들이 큰 부담을 지게 되었습니다. 이건 저희 청년들이 보내는 편지입니다. 보시고 국민을 위한 기후 리더십을 보여주세요.
우리는 기후위기 대응에 앞장서는 정치인을 원합니다.
우리는 유권자로서 또 일자리와 생계를 걱정하는 청년으로서 기후위기에 대해 느끼는 불안과 고통을 알리며 대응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정치인 여러분이 청년과 아이들에게 과도한 탄소 감축의 짐을 떠넘기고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? 극단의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허락된 한국의 탄소 배출 허용치, 탄소 예산은 약 45억 톤 정도입니다. 그런데 정치인들은 전체 예산의 90%가 넘는 41억 톤의 탄소를 2030년까지 다 배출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2030년 이후를 살아야 할 우리 청년과 아이들에게 남은 탄소 예산은 단 4억 톤이라니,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은 희생을 해야 하나요? 우리는 기후위기 대응에 앞장서는 정치인을 원합니다. 국민을 위한 기후 리더십을 보여주세요.